바람이.
킵. 킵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나이스 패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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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올려야 돼. 다 같이, 다 같이. 잘라, 잘라. 들어가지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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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흘려. Nice. Nice, nice. Hey. Good. 좋아. 나이스. 오우, 다칠까봐. 이래, 이래, 가.
왼발 먼저 나가.
아, 쏘리. 아이고. 헤이. 마무리. 헤이, 사십오. Nice. Good. 아. 아. 아, 쏘리. 통 살짝, 살짝. 아, 미안해. Good. 사이드 오픈. 반대.
해! 형! 형! Good! 미루지 말고 keep! Keep 나오지 마! Good! 돌아! 형 몰고 올라가봐! 잘라야 돼, 잘라야 돼. Good! Thank you, thank you! Good! 못 나게, 못 나게! 사이드 오픈! 오픈! Go! 출발! 다시! 형, 형! 종호 업 아니야? 형 뒤에 가, 뒤에 가! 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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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! 뒤에 있어. Nice, 해! 반대! 형, 형! 해! 오버랩, 오버랩! 아! Nice! 대형, 대형! 내가, 내가! Middle, middle! 나가지 말고, middle! 아웃, 아웃. Nice 캐! 형, 천천히! 형, 종호! 뒤에 있다! 뒤에 있다! 병신! 아이고. 반대, 반대! 어우! 미끄러! 내꺼, 내꺼, 내꺼! 해! 이 대 일, 이 대 일! 주고 가! 주고 가! Nice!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! 지연! Nice touch! 형 거, 형 거. 우와! 우와! 형 뒤에, 뒤에! 와줘, 와줘! Nice! 대영이 good! 연결, 연결, 연결! 반대, 반대, 반대! 전환해야 돼! 맞다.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! 아! 아! Sorry, sorry, sorry! 형! 다시! 출발! Nice! 마무리! 나 안 돼, 나 안 돼! 그때 그냥 뚫고 때려요. 어. 내가 어그로. Good, good, good. 킥 못 나게! 강만, 강만! 윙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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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이 가야 돼. 오케이. 아, nice 수비, nice 수비. Thank you, thank you. 카! 아! Nice 수비! 컨트롤. Hey, hey! Nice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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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와! 마무리, 마무리! 아, 또 들어가, 또 들어가. Nice, nice! Good! 형, 더 못하게, 못하게! 안쪽, 안쪽 친다! Nice 캐! Nice! Nice 침투! 못 가, 못 가!
아, 굿패스. 고생하셨습니다.